이 겁없는 기비 한번 나를 두렵게 할 게임 들어와봐라 하는 목적으로 하는 이 컨텐츠. 아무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의 간략한 개요를 설명하자면 이제 이 게임은 스토리도 있고 깝툭티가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게임을 알고 있겠습니다. 아무튼 전혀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지금 진짜 진짜 진심을 말하는 건데 하나도 안 무섭고 닭살 같은 거 안 돋았고 지금.
Lost.
Lost.
Alone.
Alone.
Hopeless.
Hopeless.
You probably deserve it.
You probably deserve it.
But even for you, there is still a way.
그런 너에게도 방법은 있어.
A way to bring it all back.
모든 걸 되돌릴 방법 말이야.
The one precious thing you ever truly desired.
네가 진정으로 원했던 귀중한 그 한 가지.
Finish it.
끝내버려. 뭐 살인입니까? Every portrait that is painted with feeling is portrait of the artist, not of the sitter. 자, 방금 들어왔죠? 문을 열어봅니다. 이렇게 여는 거구나. 클릭해서 당겼다, 드래그 했다, 이렇게 했다, 이렇게 열고 덜고 이렇게 하면 이제 시원한 바람 나오는 거 알죠? 아, 더워라. 아, 이제 갈까? 일 나가야지. 못 가네. 이거나 볼까? 일기장? 앉을 수 없나? 이거 뭐야? 개 입마개인데? 개 키우는갑다. 아, 그림 봐. 애기들은 놀고 있고, 엄마 쓰러져 있고, 아빠 여기 앉아 있고. 가정폭력에 대한 그림이네요. 가정폭력은 좋지 않습니다. 바로 신고해 주십시오. 자, 읽어봅시다. 갤러리 개관으로 비평가들을 열광시키다. 어떤 이들은 그를 새로운 카라바조라고 부르고 누구는 그를 반 에이크와 비교하면서 경외심을 가득한 평가. 비평가는 뭐 위대한 레오나르도의 정신이라고까지 했다. 어떤 식으로 보든 전시회가 크게 성공할 것은 틀림없다. 르네상스의 영향과 진보적인 테크닉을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은 지금까지 칭송받아왔다. 그런 그가 그의 아름다운 약혼자의 회사에서 열린 이벤트에 참가했다. 검은 드레스로 아름다움 뽐낸 그녀와 애는 두 사람 그 사이에 애가 태어날까 발표했다. 아마 이 주인공의 이야기겠죠 이게? 나나네. 이건 개복거리인데? 저 필기체 못 읽어요. 팝켈? 에이지 세븐 아베뉴 7인 것 같은, 몰라. 아무튼 개를 키우는 것 같아요. 아까 입마개도 있고 한 거 보면 여기 이 사람이 집인데 곧 애가 태어날 거라고 했고, 안녕하십니까, 저희 해충 박물관. 아, 오케이. 패드립 쳤나봐요. 설치류가 없어서 했다. 아무튼 아, 약간 성격 급한 사람이네. 집에 쥐새끼가 있는데 왜 니들은 못해? 너가 엄마 막 이런 식으로 했나 보죠. 아무튼 패드립은 나쁜 겁니다, 여러분. 이게 주인공인 것 같아요. 약간 자기 스스로에 대한 이제 혐오와 그게 가득한 것 같아.
근데 주인공 뭐 끝내버려라고 했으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림을 끝내버려가 아닐까 생각한다. 뭐야, 맛있는 거? 일단 닫고. 도미노도 있고. 자, 여기 열어보고 서류가 있고요. 이거 마음에 드네. 물 엔진 봐봐. 잉탁 잉탁. 결코 무서워서 이런 딴짓거리 하는 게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전 당신이 얘기한 것처럼 작업실을 건들지 않았어요. 아니, 얼마나 엉망진창인지 상상할 수 없다고요. 당신에게 그 방이 소중하다면 열쇠를 더 잘 지키는 게 좋겠네요. 누가 보낸 거야? Have a nice day. 작업실이 개판이라고? 오케이, 지하는 안 가. 열어봐요. 화장실 불 좀 켤까요? 아씨, 소름 돋았네. 아씨. 아, 현실에선 진짜 겁 없는데. 에이씨, 물새 나오게, 씨. 몰라, 씨. 망할 집. 불 다 켜. 무릎 밑 의족? 그래서 걸을 때 약간 이런 건가? 걸을 때 보세요. 약간 오른쪽으로 계속 기울죠. 오른쪽 의족 했나봐. 붕대가 있어. 피 묻은 붕대야. 저거 붕대 재활용했나봐. 붕대가 이렇게 많아? 쥐약 있네? 이거 닫고 냄새 나잖아. 쥐가 없는데 쥐약을 불러. 아, 쩔뚝거리는 거 봐. 내가 봤을 때 주인공 약간 그 편집증 같은 거 생긴 것 같아. 이거 집 봐봐. 야, 이거 무슨 가정부도 주방이 넓냐? 부럽다, 야. 완전 분리된 공간. 둔둔둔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둔 두룬 두루. 어디 설탕이 많네요. 파프리카, 슈가, 파프리카, 오레가노, 오레가노, 파프리카, 양파, 마늘 말리고 여기 습기 많이 잡아있는 곰팡이 봐. 으씨, 곰팡이 봐. 우리 집 보는 것 같네. 아무튼 여기는 주방. 아무튼 끝내자 했으니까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하는 절대 안 가고요. 죽어도 안 갑니다. 집이 더럽게 넓어. 참. 씨발. 쥐구멍 있는데? 쥐 있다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저 무서워지기 시작했는데 이거. 그만해도 될까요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아, 무서워라. 밤새도록 일해서 깨우지 마.
딴딴딴. 노래 내 취향이네. 옷도 별로 없고. 아씨, 이런 걸 안 놀라지. 이건 뭘까요? 이거 내가 쓴 건지 그 와이프가 쓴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와이프는 어딨어? 이거 화재 발생. 아이고. 새 백화점에서 발생한 처참한 화재로 수십 명의 사람들이 생사의 갈림길에 놓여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갤럭틱 백화점의 개점일이 건물에 발생한 화재로 한동안 한순간에 지옥으로 보냈다. 대부분의 고객이 비상구로 탈출했지만 불행하게도 몇몇 사람들은 건물의 뒤편에 갇혀 타오르는 불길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다. 부상자의 수는 아직 집계되지 않았지만 적어도 수십 명이 심하게 다쳤을 것을 예상된다. 갤럭틱 오너 로널드 셰필드는 오늘 일어난 참사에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고 있다. 잉 찌찌찌찌. 반지 있다. 챙겨야지. 오, 좀 비싸 보이는데 이거 사파이어. 이야, 이빨 모양. 내가 이만한 사람들의 강냉이를 뽑았다. 뭐 그런 소리겠죠? 부채. 부채는 한국 고유의 문화입니다. 알고 계셨나요? 라고 헛소리도 해주고. 막 주인공 쩔뚝쩔뚝거려. 쩔뚝스 쩔뚝스. 저긴 안 갈게요. 원래 개념 있는 사람이라면 공포 영화나 그런 거 출연해도 안 죽어. 이런 건 안 졸아 나는. 이 개 봐봐, 개 귀엽다. 이 개, 이 견종이 뭐죠? 이 견종? 진짜 멋있다. 잠깐만, 불탄 흔적. 그러면 이 사람이 갤러리를 열었는데, 아! 뭐야? 아, 오케이. 베이비맨. 아씨, 소름 돋았네. 그림이나 볼, 잠깐만. 아, 오지마. <laughs> 아, 하지마. 불 켜. 어두운 거 싫어. 지금도 불 하나 켠 거 보이잖아. 이게 불 다 켰단 말이야. 꺼져 이씨. True story behind the picture of Dorian Gray. Baby Man. 안녕 베이비 맨. 아 진짜 씨, 오줌 쌀 것 같아. 나 기저귀 차고 와도 돼? 불 다 켜. 불 다 켜. 존나 무서우니까. 열쇠다.
쪽지. 미안해, 한 번 더 기회를 줘. 오늘 밤 단둘이 특별하게 보내자. 약속했잖아. 글씨체가 봐. 이런 악필은 그 글자 연구하는 거 있지 않나? 아무튼 그런 거에서 막 만나면 안 되는 사람이다 막 그런 게 딱 있더라고요. 신기하던데. 이복의 친구, 한 가지만 묻지. 정신이 나가기라도 한 거야? 내가 지금 힘든 시간 보내는 거 있는 거 알아. 잘 안다고. 그래서 처음부터 네게 사파를 부탁했잖아. 예정을 생각해서 일부러라도 자잘한 일이라도 너에게 맡겼는데 빨간 망토 소녀는 내가 눈 감고 그리저도 끔찍한 악몽 같은 그림을 아이들 잠자리에 동화했을 수 있는 사파를 어떤 끔찍한 그림을 그렸는지 봅시다. 이걸 그렸나봐요. 에, 별로 안 끔찍한데? 아씨 불에. 야, 이게 선 넘었지. 야, 선 많이 넘었다. 야, 주인공아. 선 시계 넘었네, 니. 베이비맨. 이것만 봐도 악몽 꾸겠다, 씨, 나 진짜. 저 그윽한 눈빛 보이십니까? 아무튼, 전화기. 자, 여기에 귓구녕 쑤시고, 여기다 입을 대는, 약간 침도 받을 수 있게 되어 있는, 여차하면 물 넣어가지고 통화하다가 목마르면 이렇게 마실 수 있는 그런 구도. 좋구연. 내 집이니까 불 켤 거야. 거만한 자세 좋아. 해골 들고 있는 거야? 와, 근데 그림 이쁘다. 난 절대 안 살 거지만 무섭거든 저런 거. 공포 영화에 항상 이런 거 나오잖아. 저런 그림. 아이씨, 그림 봐. 선뜻한 거 봐. 소름 돋았어 씨. 아, 짜증나 씨. 아, 짜증나 씨. 잠겼네. 아기방. 왜 아기방의 조명이 이렇게 무섭지? 이건 뭐야 이거? 무슨 그림자야 이거? 아, 나뭇잎. 와, 돌았나? 이상한 거. 하, 그림 유화 관리 못할 거면 저렇게 넣지 마. 아, 인형은 또 왜 이래? 아, 미쳤나봐. 애를 무서워 죽게 할 셈이야? 아, 존내 싫다 진짜. 포켓몬 같은 거 걸어두면 얼마나 좋아. 딸랑이. 이건 귀엽네. 딸랑이 귀여워. 거울은 왜 이렇게 많아 집에. 넌 불도 왜 켜져? 이거 아, 소리 켜보자. 안정해 안정해. 이건 이쁘다. 하나 갖고 싶다. 어, 애기가 그린 그림 볼까? 어, 아빠는 약간 웃는 것 같은데 얘는 확실히 울고 있어. 뒤에 뭐 없고. 애기가 있었는데 저 그림을 보면 방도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이거 장난감도 있는 거 보면 애가 있어. 애기 옷은 없네. 애 방이 이렇다는 거는 약간 이런 베일도 있고, 하지만 병정 이런 거, 크레용, 지금 애 그림에 지적질하는 거야? 와, 훈수충 봐. 말은 이렇게 그려야 한단다. 이게 말이다. 이렇게 더 그려놓은 거 보여? <clears throat> 악질이네. 왜 분홍색이야! 하면서 지랄한 거 아니야 지금 애한테. 느낌표 두 개 있는 것 봐. 개빡쳤다 이거지. 이렇게 분홍색 말을 그렸다는 거는 여자아이라고 유추를 해볼 수도 있지만, 근데 장난감 병정도 있고 인형이 이렇게 많고 핑크핑크하고 인형의 집이 있고 유모차가 있고, 근데 여기 장난감 기차가 있는 걸 봤을 때는 남자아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옷을 보면 핑크 리본에다가 드레스, 뭐야 저거 메이드복 같은 거야 뭐야. 아무튼 여자아이일 확률이 높다. 거울도 있고 브로치도 있고 여자아이일 확률이 높다. 접시는 왜 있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뭐 그렇다. 이렇게 계속 추리를 하는 이유가 제가 이제 무서워서 그래요. <clears throat> 안 무서우면 이런 말도 많이 안 하고 그냥 가는데, 무서우니까 시선을 좀 돌릴 때가 필요해. 아, 저 가봐야 돼? 그래, 이제 좀 진정도 됐고 왔으니까. 아, 다행이다. <laughs> 잠겼네. 안 가도 된다. 오! 아저씨, 이 게임 즐거운 게임이란 거 맞죠? 응, 아니야. 알겠어요. 아, 베이비맨 2. 아기 몸에다가 어른 얼굴이네. 자, 질질 끌어볼까요? 편지도 있다. 어제 일은 미안해. 당신이 맞아. 내가 과민했어. 하지만 이거 날 위한 게 아니야. 그 애를 위한 거라고. 내가 하는 모든 게 다 그 애를 위한 거야. 난 항상 불완전한 세상 속에서 완벽함 얻기 위해 노력하는 게 가치 있다고 믿었어. 꼭 내 아버지처럼 말하는 것 같고. 성격은 고칠게. 내가 약속해. 나중에 얘기하자. 사랑해. 좀 무섭죠? 약간 지금 이미 화재로 아이를 잃은 것 같아요. 이제 파탄난 성격과 그것 때문에 약간 그게 항상 트라우마였는데 자기도 그 트라우마의 원인인 아버지와 닮아 있어. 버버버 하면서 현타 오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옷은 몇 벌 없고 패셔니스타는 아니고 확실히 잠겼네 이건. 우클릭하면 확대할 수 있었어. Let's see, baby man. 눈이 렌즈죠? 아무튼 확실한 거는 과정이 개파탄 난 건 확실한 거고. 자, 이제 작업방에 들어가 봅시다. 끔찍한 그림만 그리시는군요. 당신의 머릿속에는 뭐가 들어있는 걸까요? 저 악마 같은 말이랑 이상한 노인 같은 악마가 이 여인 위에 올라가서 짓누르고 있습니다. 무엇을 암시하는 것인가? 그리고 까마구가, 독수리가 아이를 짚고 날아가는데 애는 무서워서 오줌을 찌리죠. 열매 따던 애가 날아가졌네. 해골 그렸고, 해골 중이병. 안 봐. 열어봐. 미술용품. 가난하구만 이제.
여기 다 이렇게 막 칠해놓고 열어보고 붓은 왜 이렇게 많아? 다 부러졌네. 화를 주체 못하네 이 사람이. 나의 그림은 안 보고 싶거든. 최대한 천천히 볼게요. 자, 편지가 또 있네. 읽어보자. 아, 마치 연인 관계가 좀 불안정해서 카톡으로만 대화하는 그런 상황이죠. 하지만 결혼을 해버렸다는 거. 결혼은 미친 짓이야. 정말 그렇게 생각해. 라고 말하는 내용의 게임 같습니다. 적어도 아티스트와는 결혼하지 말자라는 내용인 거는 <laughs> 아니고 일단은 뭐 더 열어보자. 그림은 많고 맨날 작업만 하다 보니 관계가 멀어졌다. 그런 거군요. 이건 또 뭐야? 물감인가? 알코올인가? 물감. 아니야, 아직이야. 아직 그림 그릴 때 아니야. 잠겼어. 이쪽도 잠겼어. 너 잠겼어? 잠겼어. 오케이, 잠겼니? 잠겼어. Get it right this time. 이번엔 바로 잡아야 돼. 자, 그림을 그려봅시다. 내 전공이지. 그림을 그려. 왜 안 그려? 어떻게 그리는 건데? 그림 안 그려요? 그림 그리면서 시작되는 거 아니야? 와, 분위기가 바뀐 것 같죠? 아, 아니야, 아니야, 잘못했어. 그냥 그릴게, 그릴게. <laughs> 생각하지 마. 싫어. <laughs> 아이씨, 나 분명히 게임 전에 했는데 왜 또 무서운 거야? 전혀 모르겠어. 가야 돼. 그래도 진행해야 될 거 아니야. 아이, 씨발. 도와줘요, 아저씨. 문 닫혔어. 문 없단 말이야. 저것도 뭐야? 아, 이봐 뭐야 이 집. <laughs> 신난다.
아저씨 가도 돼요? 누나 가도 돼? <laughs> 이건 현실이 아니야. 게임일 뿐이야. Going in circle. 이건 또 뭐야? 피아노 치는 와이프 모습. 이 그림 봅시다. 악마가 있고요. 여기 사람들이 오 하는 그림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 열어봐. 편지가 있네. 안녕하십니까. 정중하게 하지만 강력하게 부탁드립니다. 밤중에는 목소리, 아, 네, 죄송합니다. 요즘 제가 좀 시끄러웠죠? 미안해요, 집주인 아저씨. 저 조용히 할게요 이제. 밤중에는 목소리를 낮춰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결혼 생활에는 문제가 유감스럽지만 개인적인 사생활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저희와는 특히 저희 어린 아이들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일이란 말입니다. 이거는 네, 죄송합니다. 옆집에 사시는 분 죄송합니다. 제가 좀 시끄러웠죠? 이런 식으로 일침을 받게 되네. 고맙습니다. 이 일침 덕에 저 약간 용기를 얻었어요. 하나도 안 무서워요. 일단 이 아저씨가 결혼은 개파탄난 건 확실하고, 열어봅시다. 물감 꺼져. 편지? 아니야. 이거 열어봐. 열어. 이거 뭐지? 이거는 뭘까요? 결혼식에 초대합니다. 다 끄은 것 봐. 이러니까 잘 생각하고 결혼을 하라는 거야. 뭐 없나 또 읽을 거? 읽는 거 재밌는데 남의 이야기라서 재밌나 봐 더. 아, 이거 뭐야? 아, 비밀번호는 486 국물이지. 어이 씨발. 어케누? 분명 비밀번호 대한 힌트가 있을 건데? 어케누? 뭐야, 속삭여. 시끄러, 지랄하지 마. 아, passwords back, look closer.
The thought alone that the most beautiful piece of art doesn't have my name on it is killing me. So, will you marry me?
저 섬뜩한 목소리인데. 뭐야? 절대 잊지 마. 저 위에도 있었네. 잠깐만 열어봐야지. 안 열리네. 아무튼 결혼이 와장창 돼버렸죠? 문 또 빨리 닫는다. 잠겼지? 그래, 알았어. 후, 안 놀랬어. 좀 소름 돋을 뿐이지. 내 작업실.
아, 와이프가 뭐 미술 전시 박물관 뭐 그런 거 관련된 일을 하나 봐요. 근데 내 작업실 오지 마 하면서 소리 빽빽 지르는 거죠, 이거는? 아, 이거 뭐야? 귤인가? 귤이랑 송편. 일리가 있나? <laughs> 서구 배경인데. 안녕 말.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자, 여기까지 <laughs> 레이어스 피어였습니다. <laughs> 아하, 문 닫혔어. 아, 아니네. 뭐야? 오케이, bye. 도라에몽, 이거 도구 가져가. 어디든지 문이야 이거. 닫아. <clears throat> 자, 우리나라 찾아볼까요? 이제 여기서 나올 텐데. 아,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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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North Korea, South Korea. 잠깐만요. 황해. Sea of Japan? 불매합니다, 이 게임. 자, 오늘 여기까지 레이어스 피어를 해봤고요. 다음에는 이제 좀 더 진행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하면서 이쯤에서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결코 무서워서 끄는 게 아니고, 야, 이거 방금 그 보셨죠? Sea of Japan 불편합니다. 그래서 끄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럼 여기까지 기비였습니다. 기바 기바.